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저를 섬김의 사역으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지난 삼월 권사로서의 피택 전화를 받고 처음 저의 대답은 침묵이었습니다. 일 년 전부터 저의 영적 상태는 바닥이었고 숨기고 싶어 갱년기라는 핑계로 합리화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기도도 말씀 묵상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아닌 숙제처럼 하고 있었고 내 삶의 모습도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러울 정도로 엉망이었습니다. 이런 제가 권사라니요. 거절해야지 하는 순간 저의 입술은 전혀 다른 예라는 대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하나님께서 주저앉아 있는 저에게 손 내밀어 주시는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시작된 임직을 위한 준비 과정 또한 쉽지 않았습니다. 기도로 준비하기를 원하셨던 목사님의 새벽 기도의 권면에 순종하지 못했고 여전히 마음의 두려움과 염려, 갈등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연약하고 불순종한 나를 하나님께서는 큐티 세미나를 통해 새롭게 말씀 앞에 서게 하셨고 분주한 삶 가운데 듣는 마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분을 선물로 주신 이유가 섬기는 자로 세우기 위함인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안성 수양관에서 열린 피택자 일일 수련회는 모든 갈등을 없애주는 감동의 순간들이었습니다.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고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처럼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교역자님들, 장로님과 권사님들, 세상에 어느 누가 그렇게 눈물로 기도해주고 못나고 냄새나는 발을 정성을 다해 씻겨줄까요? 모두에게 받은 사랑과 섬김을 저 또한 다른 어느 누군가에게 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주일 임직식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성도들 앞에서 너무나도 과분한 사랑을 받은 시간이었습니다. 자격 없는 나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저는 무엇으로 그 사랑을 보답해야 할까요? 이제는 권사라는 그 부르심 앞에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아닌 듣고 행하는 자, 말씀을 살아내는 자로 하루하루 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손 내밀어 다가가고 두 손 맞잡고 기도하며 말하기보다 들어주기를 잘하고 싶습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외면하기보다 존중하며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존귀히 여기겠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함으로 서로를 세워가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한 주 간증을 준비하며 하나님은 참 많은 분들을 떠올려 주셨습니다. 신앙의 걸음걸음마다 함께 아파하고 기뻐해 주셨던 많은 믿음의 지체들, 그들을 생각하니 내 눈에는 감사의 눈물만이 차올랐습니다. 여자 자매가 없는 저에게 언니로, 동생으로, 친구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광야 같은 시간을 지나올 때도 결코 애롭지 않도록 손 내밀어 주었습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은 믿음의 가족들을 통해 더욱 든든히 서가도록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고맙습니다. 또한 한 번도 표현하지 못했지만 언제나 교회 사역의 우선순위를 두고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남편과 힘든 신앙의 여정을 함께 잘 견뎌준 소중한 네 명의 아이들 사랑합니다. 그들을 위한 기도만이 아닌 이제는 저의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기를 꿈꾸며 나아갑니다. 기도를 통해 한 영혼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알기에 일주일 한 번의 새벽 기도가 매일의 새벽 기도로 변화될 때까지 쉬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뀔 수는 없지만 새로운 시작점에서 주님과 함께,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한 발 한 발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너무나 부끄러워 숨고만 싶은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하신 예수님 사랑합니다.